자, 일단 매일같이 보기로 했던 종목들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SK바이오팜. 자, 최근 이렇게 상승이 좀 크게 나오고 있죠. 6월 24일 날, 이때죠, 이때 좀 공매도를 좀 많이 상한을 했네요. 상한을 많이 했어요. 자, 일단 저점에서 들어가신 분들, 여기 들어가신 분들은 그대로 들고 가세요. 그대로 들고 가시고, 86,000원, 여기 있죠, 여기. 요 86,500원, 여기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최근 오늘 들어가신 분들도 일단은 그냥 들고 계세요. 들고 계시고, 오늘 들어가신 분들은 손절가 여기 잡으시면 되겠죠. 여기 저점 76,000원, 76,000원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 물리신 분들, 이분들은 그냥 대기. 대기. 아직은 추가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뭐 굳이 추세를 좀 그리면 이거잖아요, 지금 이거. 네. 이거 추세 따라 올라가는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추세면 86,000원까지는 갈 것 같네요. 네. 여기를 안착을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SK바이오팜. 자, 일단 실체가 있는 기업이라, 예, 신약에 대한 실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셔도 되고, 예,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 바이오 섹터들이 좋죠. 예, 뭐 가격적으로도 접근하기 좋고, 예, 끌고 가야죠. 예. 그래서 자, 일단은 뭐 물리신 분들은 그냥 대기하세요. 대기하시고 제가 그 추가 매수 하라고 신호를 드리면 그때 추가 매수를 하세요. 아직까지도 추세 하락이에요. 누가 봐도 추세 하락이에요. 정상적으로 올라오려면 여기 안착해야 돼요. 안착해야 돼요. 아직 멀었어요. 뭐 지금 뭐 관련 기사를 좀 봐도 뭐 특별한 호재는 없어요. 그냥 바이오 섹터들이 상승을 하니까 같이 그냥 덩달아 올라갔다고 좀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제가 좋게 보고 있는 기업입니다. 기업이니까 뭐 장기 투자 하기에는 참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보고 계세요. 그리고 단기로 들어가신 분들은 뭐 손절가 잡고 대응하시고, 자, 롯데케미칼. 자, 롯데케미칼은 유가에 따라 움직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유가가 하락을 하면 이 종목은 올라갑니다. 근데 지금 최근 경기 침체로 인해서 유가가 하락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 또 영향을 좀 받고 있어요. 근데 지금 가격은 들어가셔도 돼요. 그냥 분할로 1차 매수만 하세요. 네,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그냥 들어가시고, 기존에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도 하셔도 괜찮아요. 1차 매수 하시고, 그리고 그냥 대기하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얘는 못 가도 여기까지 가요. 여기까지 26만원까지 올라가니까 일단은 그냥 대기하세요. 아시겠죠? 그냥 보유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현대모비스는 20만원 밑으로는 매수하셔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언제든 들어가셔도 돼요, 이건. 자, 일단 얘 역시 보유. 자, LG생활건강 오늘도 상승이 나와줬어요. 자, 제가 전날 영상에서 일단 방향성을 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밑으로 가든 아니면 위로 가든 간에. 자, 일단 상방으로 일단 방향이 좋습니다. 줬는데 지금도 들어가시면 안 돼요. 지금 들어가시면 안 돼요. 신규 매수 하실 분들, 네, 지금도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일단 그냥 대기하세요. 얘 올라갔다가 제 생각에는 이 밑에 내려올 것을 일단 보여줘요. 60만원 다시 찍을 거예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저는. 얘가 뭐 80만원 가도 밑으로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이 밑에서 여기서 대기하세요, 여기서. 신규로 잡으실 분들. 그리고 제 영상 보고 추가 매수 하신 분들, 물리신 분들, 여기서 제가 추가 매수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일단은 역시 그냥 관망, 네, 대기하세요, 대기. 자, 오늘 그리고 일단은 게임 섹터 좀 볼게요. 게임. 제가 올해 좀 좋게 보는 섹터 중에 게임, 그리고 바이오, reopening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보안. 게임 같은 경우는 가격적으로 접근하시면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지금도 전 좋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얼마든지 들어가셔도 괜찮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빠졌을 때 들어가시면 괜찮죠. 자, 펄어비스. 자, 펄어비스 평단은 그냥 이 라인에 맞춰 놓으세요. 물리신 분들은 여기 있죠. 중간 박스 7만원대, 74,000원 이쪽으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구간에서는 일단은 뭐 추가 매수를 하셔도 좋은데, 가급적이면 지금 52,000원이니까 5만원 밑으로 좀 추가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위로 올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물리신 분들 있죠. 네, 일단은 지금 자리 뭐 추가 매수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매수 대응하세요. 펄어비스 평단 낮춰 놓으세요. 이렇게 빠져 있을 때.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요 8만원까지는 분명 올라갈 거예요. 요 라인까지는 올라갈 거니까 평단 낮춰 놓으세요. 자, 그리고 크래프톤. 크래프톤은 그냥 신규 상장주에 맞게끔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차트가. 지금 저점이 어딘지 몰라요, 얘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들어가시면 안 될 것 같고, 일단 정확히 저점 확인하고 요 라인 안착하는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아니고 여기 27만원, 27만 6천원 여기 있죠? 여기 안착하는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착하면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올라가요. 한 33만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컴투스. 얘는 빠져도 너무 많이 빠졌죠? 시총이 지금 9,400억. 지금 자리는 일단 주가가 좀 안정적으로 횡보를 하다가 좀 추세가 돌리면 이렇게 매수를 하시는 게 맞는데, 지금 낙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그냥 알박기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컴투스 같은 경우도 매수를 하셔도 괜찮다. 하락이 좀 제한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위메이드는 저는 별로 안 좋게 본다고 했죠. 네, 이게 뭐 제가 보는 조건에 맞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자, NC소프트는 하락에 계속 모아가세요. 네, 모아가세요. 하락에. 다 빠졌네요. 다 빠졌어. 하반기에 신작 게임 나오니까 그것만 보고서는 대응하시고, 지금 가격은 접근하기 괜찮아요. 괜찮고, 만약에 하반기에 게임을 출시하고 뭐 일단 뭐 흥행을 못하고 그래서 뭐 주가가 여기서 더 빠진다 그러면 연말에는 이거 경영진 교체해야죠. 이 정도면. 제가 보기에는 그 김택진부터 시작해 그 친인척들 굉장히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경영진 만약에 갈아버리면 이거 NC소프트 주가 올라가요. 그것만 보세요. 그거. 일단 그 1차적으로 하반기 신작 게임 그거 보고 매수하시고, 지금 가격은 대응하셔도 괜찮아. 근데 만약 하반기 신작 흥행이 뭐 실패했다, 그래서 뭐 주가가 밑으로 더 빠진다, 그러면 이건 경영진 교체로 그냥 진짜 들어가요. 경영진 교체가 되면 이거 주가 올라갑니다. 진짜. 그렇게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NC소프트. 그래서 지금 가격 그냥 모아가세요. 네, 모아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넷마블. 넷마블은 7월 28일날 신작 게임을 출시를 하죠. 자, 2분기 실적이 1분기 실적보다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흑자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있으니까 뭐 지금 가격은 좀 괜찮다고 좀 봅니다. 근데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이 성공을 할지 안 할지는 솔직히 저도 모르죠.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런 모멘텀으로 그 신작 출시 그 기대감으로 일단 주가 상승이 한 번은 나올 거예요. 이거 지금 공매도가 굉장히 많죠? 공매도가 많다는 거는 어찌됐든 간에 그거는 상한이 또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게 되면 강하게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간은 좀 괜찮아 보여요. 7만원 밑에서는 일단은 매수를 하셔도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평단 최대한 낮춰 놓으세요. 낮춰 놓으시고 한방 슈팅 나오면 뭐 9만원까지도 그냥 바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좀 볼게요.
자, 2분기 잠정 실적이 나름 선방했죠. 네. 지금 뭐 과매도 구간에서 이제 좀 벗어났는데, 제가 삼성전자는 아마 3월인가? 네, 이때쯤에 제가 6만원에서 5만원대, 여기 55,000원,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것도 제가 이제 하반기에 이제 내려온다고 이렇게 의견을 드렸는데, 지금 생각보다 좀 빨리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 얘는 그 7월달 fomc 회의 있죠? 그거에 따라서 얘는 바뀌어질 거야, 주가. 만약 7월달 fomc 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0.5%에서 0.75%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 삼성전자 이거 더 빠져요. 더 빠집니다. 네. 그래서 어디까지 내려오냐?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48,000원에서 5만원 여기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빠져요. 여기까지. 삼성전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뭐 인플레이션 완화로 인해서 지금 원자재 가격 하락하고 있죠. 얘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예요. 반등이 나오면, 많이 나오면, 일단 이쯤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왔으면 한 64,000원 여기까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는데, 일단 지금 많이 나오면 62,000원이 될 것 같아요. 62,000원. 많이 반등을 하면 62,000원. 그래서 일단은 여기 그 진입하신 분들 있죠. 예, 기술적 반등에 일단은 정리를 하세요. 그리고 fomc 회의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삼성전자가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코스피도 2000까지 빠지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술적 반등 이후에 하락한다. 네, 이런 시나리오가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모르죠. FOMC에서 그러니까 다음 주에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하는데 뭐 생각보다 좀 많이 하락을 했다. 인플레이션이 많이 완화가 됐다. 이러면 뭐 금리 인상은 뭐 베이비 스텝으로 할 수도 있으니까 아주 전혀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고도의 심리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fomc 회의 결과에 따라서 삼성전자 주가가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많이 빠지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예, 이거 참고하세요. 사실 이때도 제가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했을 때 누가 제 얘기 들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결국은 빠졌잖아요. 아무튼 그냥 참고만 하세요. 근데 삼성전자 그 물리신 분들 대부분 다 존버할 생각으로 <laughs> 다 매수를 하셨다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뭐 옆에서 이런 얘기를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예. 언젠가 올라가겠지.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